신태용 축구대표팀 감독은 이천십팔 년 첫 A매치인 몰도바와의 평가전을 하루 앞두고 새로 들어온 선수들이 있다. 일단 선수 개개인을 파악하는 것이 우선이라면서 몰도바전은 새 얼굴들에게 기회를 줄 생각이다. 기존 선수들은 함께한 시간이 많은 만큼 파악이 됐다. 새로운 선수들의 기량을 직접 눈으로 점검해보고 싶다는 뜻을 전한 바 있다. 일 공개된 몰도바전 선발 명단에는 신 감독의 의중이 그대로 투영됐다. 김승대, 이승기, 김태환, 이찬동, 김성준, 홍철 등 지난 십이월 동아시안컵에 참가하지 않았던 이들이 대거 선발로 나섰다. 러시아 월드컵을 향한 사실상의 마지막 기회 앞에 선 선수들은 그야말로 간절하게 뛰었다. 인상적인 결과가 나오진 않았으나 감독이 주문한 헌신과 희생을 몸으로 보여주면서 최선을 다했다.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이 이십칠일 밤 한국시간 터키 안탈리아 마르단 스타디움에서 열린 몰도바와의 평가전에서 으로 승리했다. 후반 이십삼 분 코너킥 상황에서 나온 김신욱의 헤딩 선제골이 결승골이 됐다. 결과에 의미를 부여하거나 전체적인 조직력을 논할 경기는 아니었다. 신 감독의 말처럼 개개인의 초점을 맞춘 평가전에 가깝다. 따지고 보면 기회를 제공받은 새 얼굴들은 더 있다. 센터백 듀오로 나선 김민재와 김영권도 동아시안컵 때는 필드를 밟지 못했다. 김민재는 부상으로 제외됐고 김영권은 컨디션 난조로 호출을 받지 못했다. 이들에게도 몰도바전은 오랜만에 A매치였다. 최전방에 나선 진성욱 역시 아직은 뿌리를 내리지 못한 공격수다. 간절한 이들로 베스트 십에 이끌려진 셈이다. 모든 선수들의 움직임에서 열심이라는 느낌이 뚝뚝 묻어났다. 누구보다 자신들이 가장 잘 알고 있었다. 이 경기를 포함해 이번 전지훈련에서 신태용 감독의 눈도장을 받지 못한다면 러시아행은 물거품될 수밖에 없다. 오는 삼월 A매치부터는 본선 엔트리에 가까운 멤버들이 지속적으로 호흡을 맞춰야 한다. 마지막 기회였다. 때문에 선수들은 이를 악물고 뛰었다. 진성욱은 포스트에 머물지 않고 이선까지 내려와 동료들을 도왔고 왼쪽 풀백 홍철은 잠시도 서 있지 않고 수시로 위아래를 오르내렸다. 중앙 미드필더 이찬동은 자신의 트레이드마크인 투쟁심을, 김성주는 특유의 성실함과 안정감을 어필했다. 신태용 감독은 나의 축구 철학은 팀으로서 한 발 더 뛰고 희생해야 한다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한 바 있는데 그것을 실천하고자 하는 마음가짐이 보였다.
새로운 얼굴들이 모든 것을 쏟아내는 희생을 보여주었다면 기존의 간판들은 왜 이미 입지를 다졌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활약상을 선보였다. 신태용 감독은 후반 시작과 함께 수비 허리 공격 쪽에 삼 명을 바꿨다. 센터백 장현수와 미드필더 이재성 그리고 스트라이커 김신욱이 동시에 투입됐는데 각 포지션에서는 주축이라 부를 수 있는 선수들이었다. 동아시안컵 우승의 주역이기도 한 이들이 투입되면서 흐름이 한국 쪽으로 급격히 넘어왔다. 이재성이 개별적인 움직임으로 끝나던 공격을 연결시켜놓는 역할을 맡은 뒤 유의미한 전개들이 많아지기 시작했다. 김신욱이라는 부담스러운 공격수가 포스트에 들어가면서 동료들에게 공간이 많이 창출된 효과도 있었다. 그리고 김신욱은 스스로 결정력을 선보이기도 했다. 김신욱은 후반 이십삼 분 홍철의 왼발 코너킥을 헤딩 슈팅으로 연결해 닫혀있던 몰도바 골문을 열었다. 덩치 큰 수비수와의 몸싸움을 이길 정도로 확실한 위력을 자랑하면서 이제 더 이상 경기 막판 조커에 그치는 공격수가 아님을 입증했다. 새로운 얼굴들이 이 악물고 뛰면서 대표팀 내에 건강한 경쟁 분위기를 조성했다는 것은 고무적인 일이다. 고여있는 물은 썩을 수밖에 없다. 다만 가시적인 성과물이 없었다는 것은 다소 아쉬운 대목이긴 하다.